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이승훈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현장은 인천 부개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봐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현장은 인천에서 3룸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현장이기도 하고요. 내부 평수만 해도 30평에 달하는 널찍한 3룸과 함께 분양가도 2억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실입주금 또한 실입주금 2천만 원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주변 생활 인프라로는 부개역과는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현장과 함께 집 바로 앞에는 송내 IC까지 함께 있기 때문에 타 지역으로 이동하실 때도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 초중고 그리고 일신시장까지 함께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역시도 굉장히 잘 갖춰진 오늘의 현장입니다. 자, 그럼 내부 전실로 이동해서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이 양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왼편에 3칸, 오른편에 3칸 키 큰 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에도 띄움 시공 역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을 앞쪽으로 이제 지나보면은 이제 메인 거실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메인 거실 사이즈가 6.1m 나오는 대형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인천 지역에서는 가장 거실이 제일 넓다고 보실 수 있는데 우선 반대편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4인용 소파 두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라인 조명 등과 함께 LED 매립 조명 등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편 아트 월 자리 같은 경우에도 광폭 타일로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밖에 창 또한 지금 통창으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굉장히 더 좋으실 것 같고요. 집 바로 앞쪽에는 도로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향후에 뭐 우리 집 앞에 이제 건물이 들어설 일은 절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거실을 지나서 이제 첫 번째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도 정말 넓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3.4m, 6.1m 나오는 대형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가운데 보시면은 퀸 사이즈 침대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양 옆으로 공간이 널찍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 넉넉하게 하실 수 있고요. 거기다가 반대편 쪽으로 보시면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다양하게 용도에 맞춰서 이제 가구 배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안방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메인 거실만한 사이즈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성인분들이 샤워하시기에는 전혀 불편함 없이 사이즈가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안방 욕실을 지나서 이제 메인 욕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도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샤워 파티션과 함께, 그리고 변기 쪽에는 비데까지 함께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건식 세면대 밑에 쪽에 하부장, 그리고 위쪽에도 상하부장으로 수납 공간까지 넉넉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메인 욕실을 지나서 이제 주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주방 모습은 전체적으로 기역자형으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상부에 가스레인지와 함께 사각 싱크볼, 그리고 상하부장까지 수납 공간 여유롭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식탁 자리는 제 앞쪽에 보시는 것 같이 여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4인용 식탁 두시면 딱 알맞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공간이 비어 있는데 입주하시기 전에 식기세척기 저희가 여기다가 설치하실 테니까 이 점 또한 참고해 주시고요. 그 옆쪽으로 보시면은 전자레인지와 그리고 밥솥 자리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냉장고 자리는 지금 주방 옆쪽으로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배치해 주시면 딱 알맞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주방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베란다 공간까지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여기다가 워시타워 두시고도 짜잘한 잔짐 같은 거 여기다가 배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 베란다를 지나서 이제 옆쪽으로 보면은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두 번째 방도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넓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3.7m, 2.5m 나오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널찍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두 번째 방을 지나서 그 바로 옆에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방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작아지긴 하는데 3.6m, 2.3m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은 모두 방과 함께 거실이 4베이 타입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인천 부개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렇게 널찍한 3룸 현장을 실입주금 2천만 원과 함께 분양가 자체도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인천 지역으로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오늘의 현장 정말 추천드리는 현장이었습니다. 자세한 분양가 내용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